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십 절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것으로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어제 예수님께서 당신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말씀을 전하자 많은 이들이 말씀이 너무 어렵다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 말이 걸림돌이 되느냐? 그렇다면 나중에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가 예수님의 말씀이 진실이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예수님이 우리들의 참 구원자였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뒤늦게 가슴을 치며 후회해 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세상적으로 계산해 보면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천국이고 믿지 못하면 영원한 지옥입니다. 지옥이라면 무조건 믿어야 합니다. 복권의 확률이 수백만 분의 일인데도 많은 자들이 복권을 삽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한 구원은 당첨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믿어야 합니다. 믿지 않았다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면 너무나 억울할 겁니다. 확률이 오 퍼센트라고 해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정말 어리석은 자들이죠. 자, 그 다음 예수님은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은 무익하다는 말씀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은 다 사라지고 말 것들이기 때문이죠. 바울이라는 영화의 한 대목이 생각이 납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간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바다에서 한 줌 물을 움키면 잡을 수 있느냐? 못 잡는다고 하자 바울은 말하기를 이 한 줌의 물이 이 세상이라면 천국은 이 바닷물 전체와 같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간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손에 잡히지도 않을 이 땅의 삶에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라는 것이죠.
이 말은 바울이 우리들에게도 권하는 말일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은 바닷물을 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손에 잡히지도 않고 혹 잡는다고 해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내 손에 잘 잡히지도 않는 한 줌의 바닷물과 같은 세상에만 관심이 있죠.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높아질 수 있을까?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죽고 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들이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우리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한 줌 바닷물에만 관심이 있죠. 보이는 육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영은 영원하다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사는 비결일 것입니다. 육십사 절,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자 많은 자들이 떠나버렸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크게 미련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걸러내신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그렇게 떠나버릴 사람들은 결국은 떠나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이 자신들에게 큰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난 거죠. 내가 누군가를 신뢰한다면 그 사람에 대한 한두 마디 평가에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손해를 본다고 해도 그 사람을 떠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온전히 믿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아들을 바치라는 말씀을 그대로 따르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대로 순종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말씀에도 순종하는 겁니다.
베드로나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님께로부터 똑같은 말씀을 들었지만 이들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이라고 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과정이 예수님의 걸러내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제자와 그렇지 않은 자들을 걸러내는 시험이죠. 무리와 제자들을 걸러내는 겁니다. 부자 청년이 그 좋은 예이죠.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서 따르라고 했지만 가진 재산이 너무 많아서 거절했습니다. 가룟 유다도 결국에는 돈 때문에 걸러졌죠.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도 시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이런 시험이 바로 달란트 비유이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조용히 보고 계십니다. 우리들에게 작은 일을 맡겨보고 어떻게 감당하는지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큰 일을 맡길 사람을 발굴해 내십니다. 다윗은 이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다윗은 양 한 마리를 돌보기 위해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았죠. 수년간 물매를 연습하고 또 연습했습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라를 맡기신 거죠. 요셉도 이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까지 요셉을 높이신 것입니다. 지금 어떤 일이 여러분에게 주어졌습니까? 여러분은 과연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작은 일이라고 하찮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요? 성실과 정직으로 임하고 있습니까? 큰 일이 맡겨지면 잘하겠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자에게는 큰 일도, 큰 일을 맡겨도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하죠. 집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셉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모든 일에 최선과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작은 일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하고 늘 성실과 정직으로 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실 것입니다. 칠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르라. 아멘.
자, 그런데 그렇게 걸러낸 중에도 한 명은 걸러지지 않았죠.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어려운 말씀에도 떠나지 않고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에 대한 미련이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예수님도 삼 년을 가르쳤지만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열두 명 중에 한 명은 실패한 거죠. 그런데 이 사실이 한편으로는 참 위로가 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실패를 할 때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도 모든 사람들을 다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한 명이 마음대로 안 되었는데 우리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 일을 하다 보면 한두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상하는 교인들이 많습니다. 모두가 그렇듯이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사람이 힘듭니다. 사람이 우리들을 힘들게 하죠. 어떤 분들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많은 상처와 아픔을 주기도 하죠. 이럴 때가 가장 힘들 때이고 신앙생활에 회의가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유다만큼은 어떻게 할 수 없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랬다면 우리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에게 실망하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부족하고 못난 것이 우리들이고 지금도 공사 중인 것이 우리들이죠. 완벽하신 예수님도 삼 년을 애썼지만 유다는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불완전한 우리들이 어떻게 모든 이들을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게 있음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실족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의 부족함이나 미숙함을 정당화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부족함이나 미숙함으로 인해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내가 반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내가 최선을 다했음에도, 다했음에도 원대로 되지 않을 때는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럴 때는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더 이상 과거나 상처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속히 자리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털어내야 할 것은 털어내야 합니다. 예수님도 안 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유익할 것입니다. 내가 실족하지 않는 비결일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힘으로도 도저히 안 될 경우에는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도 안 되는 사람이 있었음을 기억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